자, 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키는 두 실수 x, y에 대하여 라고 얘기했는데, 여러분들 허수단위 i가 있잖아요. 이런 경우에 다 전개해서 마치 x 가진 것과 y 가진 것으로 이쁘게 정리된 것 같지만 이건 속임수라 그랬어요. 그래서 허수 i가 있는 녀석과 없는 녀석으로 바꿔 적어줘야 됩니다. 다 전개할게요. 자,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아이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그다음에 와이아이는 삼 이렇게 됩니다. 자, 요거 는 삼도 그냥 이항시켜 버릴게요. 는 삼 이항시켜 버리면 자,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돼요. 이제 허수 가진 녀석과 안 가진 녀석으로 쪼개주면은요, 일단 안 가진 녀석부터 얘랑 얘랑 얘가 안 가졌으니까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삼이 되고, 가진 녀석은 얘와 얘가 가지고 있죠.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i는 영이다가 돼야 됩니다. 자, 이것이 성립하기 위해서 실수 부분이 영이어야 되고 허수 부분이 영이어야 되죠. 그죠? 그러니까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는 삼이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와이는 영이어야 됩니다. 이 두 녀석을 연립하시면 x랑 y가 나오는데 연립 과정은 생략할게요. 그럼 x는 마이너스 십분의 삼이 나오고 y는 십분의 구다가 나와요. 그랬을 때 그 두 개의 엑스, 와이를 곱해라 라고 얘기했어요. x 곱하기 y는 마이너스 백분의 이십칠이다가 되겠죠. 그러니까 정답 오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.